어... 아, 지금 시간 새벽 두 시입니다. 또 두 번째 실패를 했습니다. 네. 아, 계속 오늘 제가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지금 동영상이 이렇게 찍히다가 이제 중간에 뭐 때문인지 뭔가 이렇게 풀립니다. 계속. 그래가지고 어, 제가 지금 두 번이나 혼자서 막, 예, 수업을 했습니다. 예. 또 그럴까 싶어서 이번에는 위치를 바꿔가지고 지금 제가 네, 이렇게 해놓았는데 어, 이유를 제가 잘 모르겠네요. 음. 아, 제가 지금 다시 또 설명을 해야 됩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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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은 제가 본문하면서 설명했던 내용이 그대로 들어있어서 요 페이지 좀 넘기고 있었는데 넘기고 다음 걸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페이지입니다. 오 페이지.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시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 시의 가장 중요한 아이러니는 독특한 각주 형식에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각주 형식에 있다. 네, 시인 스스로 dissolve라고 명명한 이 각주 형식에 초점을 맞춰보자면 어, 이거와 이거 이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이 붙은 위치에 맞게 제목을 읽은 후 각주 이거를 부분을 읽고 그리고 시 본문을 다 읽은 후에 각주 이거 부분을 읽어야 한다. 되네요. 우리 보통 각주는 그렇잖아요. 읽다가 뭐 이렇게 표시, 표시가 있으면 이렇게 표시가 있으면 어 이거 무슨 뜻이지 하면서 각주 보고 이해하고 다시 올라와서 보지 않습니까? 시도 이 시도 그렇게 봐라는 겁니다. 네, 그렇게 봐라. 네, 자, 그리고 네. 그러므로 제목과 각주, 본문과 각주는 dissolve되고 오버랩된다라고 되어 있죠. dissolve, 오버랩 비슷한 개념입니다. 장면의 겹침 현상이죠. 네, 장면의 겹침 현상. 이러한 각주는 시가 발표된 이후에 시집을 엮으면서 덧붙여진 것인데, 그렇다면 과거의 시를 현재로 앞당겨옴으로써 각주의 개념, 아, 멋지네요, 정말. 예. 아, 정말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날 내가 써놓은 시를 시집에 다시 낼 때는 그 시를 그대로 놓는 게 아니라 그 시에다 각주를 다시 달아가지고 시는 그대로 놔두고 각주로서 지금 내가 바뀐 사고 생각이나 그때의 어떤 의도나 이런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재생산해내네요, 시인이. 아, 굉장히 멋진 방법입니다. 아, 저도 한번 따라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이런, 이런 의미가 있었네요. 보니까 이게. 네. 그래서 과거의 시를 현재로 앞당겨옴으로써 각주의 개인적 이상과 역사가 본문의 비유적 표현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사실이 서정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를 보여주는 전략적 기획인 셈이다. 예. 아, 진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의도를 했다면, 아, 대단한데요. 예. 아, 거의 뭐, 네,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여기 시인님 말씀대로 진짜 처음부터 이렇게 기획된 거라면, 우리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내가 시를 이렇게 딱 써놓고, 시를 써놓고 나중에 이걸 모아서 이제 오래된 시를 다시 시집 내려면 이거 좀 시가 옛날 시가 같아서 조금 느낌이 잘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럴 때는 네, 시를 빼버리지 시를 좀 수정을 하든지 하는데 그게 아니라 시 본문을 놓고 각주 형식을 이용해서 과거의 시를 현재로 가져온다. 와, 정말 멋지네요. 아, 저도 다음에 나중에 시집 낼 때 아마 이런 방법을 한번 이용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과, 과거의 시를 다시 재생산을 해내는 거네요. 아, 포스트 모더니즘인데요. 네, 아, 놀랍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어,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제목과 본문은 어, 각주 일과 각주 이의 상문과 충돌하면서 서로를 보충한다. 아이러니들끼리 부딪히지만 사실은 그게 서로를 보완하고 있는 거예요. 상보적 관계가 되어 있다. 본문의 인간이라는 형이상학적인 알레고리와 각주의 시사적이면서 일상적인 서술이 톱니처럼 맞물리면서 결합될 때 제목 인간의 의미가 완성된다. 그러니까 형이상학적 개념과 형이하학적 개념이 같이 상호작용하면서 화학작용이 일어난다. 시가 거의 뭐 시의 의미가 폭발적으로 예 재생산되겠네요, 보니까. 와, 와 제가 네 감히 생각을 할 수 없는 정도의 수준이네요. 음. 특히 아 근데 진짜 이게 기획이 맞다면 이 시님은 진짜 포스트 모더니즘을 의도했다 안 했다 포스트 모더니즘을 예, 어, 어, 먼저 선점을 하셨네요. 보니까. 네. 이 시대의 흐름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시네요. 아, 멋집니다. 네. 그래서 각주일과 각주일과 게시하는 각주 형식은 무대 밖에서 관객에게 직접 말을 건네는 코러스의 파편들 같은, 네, 즉 프로이드만이 아이러니라 언급한 파라바시스의 역할을 한다. 이 각주가 그런 역할을 한다. 이 파라바시스의 기능을 하는 각주를 통해 새로운 리얼리티를 구축하고 아이러니의 파편들 이면에 숨겨놓은 어, 시대적인 혹은 본래의 의미를 보충한다. 아, 네. 와, 제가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요. 네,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네. 어, 이제 더 좋은 거는 뭐냐면 각주라는 게 뭔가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원래 있던 형식인데 원래 있던 형식을 역으로 이용해서 네, 새로운 기법이 만들어지는 거죠. 우리가 시를 쓸 때, 야, 낯설게 하게 하자. 무조건, 어, 처음 보는 시, 낯선 시. 네. 그리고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나는 국어를 사랑하고 국어를, 우리말을 사랑하기 때문에 뭐 고유어, 저는 뜻도 알 수 없는 고유어 있지 않습니까? 가지고 굉장히 뿌듯해하고 자랑스러워하고. 그리고 외래어가 사용되어 있으면 막 욕을 합니다. 아니, 한국 시니 한국말 써야지. 야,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정말 편협한 생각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사과라고 제목을 쓰는 거랑 애플이라고 쓰는 거랑 의미가 같나요? 다르잖아요. 네.
우리가 사랑이란 말을 사랑이라고 쓰는 거랑 예, 다좀이라고 옛날 우리 훈민정음에 소시되는 언어를 가지고 사용하는 거랑 러브라고 쓰는 거랑 같나요? 독자가 받는 느낌이 정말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런 예술적인 지점에서 보면 정말 어, 어, 국어 사랑, 나라 사랑, 뭐 야, 이건 정말 네, 정말 수준 낮은 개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그럼 국어를 사랑하자 이렇게 얘기하면 너는 그럼 국어를 사랑, 사랑하지 말자는 뜻이야? 이렇게 반문하겠죠, 분명히. 네, 그러면 대화를 해서는 안 됩니다. 네, 말이 안 통하니까. 네. 그러면 그냥 어, 제 목숨이 단축이 될 겁니다, 아마. 생명이 이렇게 줄어들 겁니다. 대화가 안 되거든요, 대화가. 예. 어, 필요한 내 의도에 의해서 언어를 써야 되는 거죠. 어, 자, 우리는 국어를 사용하게 우리 말을 보존하고 연구하고 훨씬 더 개발하고 그건 우리 문학하는 사람들의 소명입니다. 소명. 그렇다고 해서 자, 우리는 영어를 쓰지 않을 건가요? 그 스스로 우물 속에 갇힐 건가요? 그리고 실제 대한민국은 영어를 쓰지 않나요? 영어를 안 씁니까, 우리?